태권산토박이 오늘도 보라쌀이가 줄로 행렬로 나 있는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조금만 더 늦겠다면 녹아내리는 그런 찰나였었는데 오늘은 제 눈에 보였네요. 야, 정말 이 보라쌀이 행렬 쭉 보고 계시죠? 대단하지 않습니까? 자, 안타깝게 하나는 완전히 지금 녹아내렸습니다. 이 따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밑에는 밑둥은 이렇게 생겼고요. 어우, 엄청 크죠? 그리고 위에도 엄청 잘생겼습니다. 하나 더 따볼까요? 아, 오늘 줄살이 딴 수량인데요. 정말 엄청나게 많이 땄습니다. 야, 보셨죠?